고신티비 시월 사 주차 뉴스입니다. 제칠십삼 회 고신총회 유지재단 이사장, 이사감사 이취임식, 은급재단 이사장, 이사감사 이취임식, 고신언론사 사장 취임식이 시월 이십사일 안양 일심교회에서 개최돼 이임하는 이사감사의 수고에 감사를 전하고 아울러 취임하는 이사감사를 축하했습니다.
통해 그간의 노고를 치하며 이 수 있도록
유지재단 이사회 서기 권종호 목사의 사회로 진행된 총회 유지재단 이사회 이취임식에서 이임 이사장 권오원 목사는 이임사를 통해 그는 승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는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고 이임의 변을 밝혔습니다. 신임 이사장 김홍석 목사는 취임사를 통해 기대에 어긋나지 않은 이사장이 되도록 역할을 잘 수행하도록 하겠다며 더욱더 기도하면서 표제처럼 열심을 품고 맡겨진 일을 잘 섬기도록 하겠다고 취임 일성을 밝혔습니다.
말이 있습니다. 임할 줄로 생각합니다.
전임 총회장 강학근 목사는 이임하는 이임 이사장을 더 큰 일을 맡겨주실 것이라고 격려했으며 전임 총회장 김상성 목사와 순장 총회장 이재성 목사는 이 난국의 충성심을 보시고 이 중차대한 일을 맡기신 것 같다.
대표적인 총회의 또 얼굴로서 또 우리 계신 교회의 또
고신은 서로가 서로를 빛나는 별로 만들어주는 그런 교단이 되고 총회장님은 섬김으로 빛나는 별이 되길 바란다고 축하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유지재단 이임 이사장은 권오원 목사, 취임이사는 권동진 오승균 목사, 이임감사는 황복린 박영호 장로, 취임감사는 김선엽 목사와 박두양 장로입니다. 계속된 고신언론사 사장 취임식에서 최정기 사장은 취임사를 통해 교회 언론의 사명과 문서 선교의 사명을 고신 신앙 정신에 입각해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들이 만들어서 어,
이사 특별 이벤트로 장상환 장로가 문서 선교 후원금으로 일천만 원을 전달했으며 김경래 장로가 금일봉으로 이백만 원을 전달하며 장이 아니라 종이라 생각하며 섬기면 성공적인 사장이 될 것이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은급재단 이사장 손
은급재단 이사회 서기 이병권 목사의 사회로 진행된 총회 은급재단 이사회 이취임식에서 이임 이사장 강영진 목사는 이임사를 통해 임기 중에 기금 일천억을 달성해서 감사하다고 소회를 밝히고 신임 이사장 손부익 목사는 취임사를 통해 목회자 노후 위해 같이 이 일을 해나가 최대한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으며 전임 이사장 정수생 목사는 축시로 이익 배분 잘해서 사랑받는 이사장 되소서라고 축하했습니다.
하는 그리고 등을 신이
이날 행사에서 은급재단 이임 이사장은 강영진 목사, 이임이사는 권준호, 변성규 목사와 박갑봉 정병주 장로, 이임감사는 김성호 목사와 이혜영 장로, 취임이사는 김두삼 김성호 장영돈 목사와 정금석 김회식 배수홍 장로, 취임감사는 임경학 목사와 이정숙 장로입니다.
이제 감사로 감사로 수고하셨던 감사를 드리고 교회가 우리 마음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설교하신 박인모 우리 전 총장님이 설교할 때 설교할 때 그렇게
한편 이 취임식에 앞서 유지재단이 사회서기 권종호 목사의 인도로 드려진 일부 예배는 부총회장 정태진 목사의 기도와 유지재단 이사회, 회계 허창범 장로의 성경봉독, 샤론두나미스 중창단의 특별 찬양에 이어 전임 총회장 박영호 목사가 설교하고 전임 총회장 원현호 목사가 축도했습니다.
섬길 이사와 감사드리며 통찰과 안목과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까지 고신티비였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은 기독교보 천오백오십오 호 시월 이십팔일자 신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